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누르시고 문화상품권 받아가세요.
오답도 있었어요? 아니 정답 아니에요?
클레버TV.
안녕!
클레버TV의
채민, 나예 상욱입니다.
사랑,
와!
여러분, 오늘 어마무지한 게임을 어마무지 몰라요?
어마무시 아니에요?
요새 공부하나 봐요.
이 정도면 기본 지식 아니에요?
또 있어요, 어마무지.
기본 지식을 얘기하니까 오늘 기본 지식에 관한 게임을 할 겁니다. 우리나라 대통령 이름은?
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자, 이렇게 내면 안 되죠.
문제자 인자 대통령.
정확하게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죠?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님.
님.
님까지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정확성 플러스 순발력이 요구돼요. 정확하게 이해하고 빠르게 얘기해 주는 거. 정말 이해 못했을 때 여러분의 이해를 도울 수 있는 재밌는 친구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뿅망치로 복수혈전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수요? 와.
5초 안에 원하는 질문의 정답 빨리 말하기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습 게임 해볼게요. 헛쌤이 잘생긴 이유 5가지. 5, 4, 3,
착하고 잘생겼고 성격이 좋으시고
키가 작으시고.
1. 남상우! 아, 좋아.
왜요?
저건 틀렸잖아. 오답이잖아요.
오답도 있었어요? 아니 정답 아니에요?
어쨌든 정답을 말씀해 주셔야 알겠습니까? 팀의 편을 짤게요, 편을. 자, 빠밤.
빠밤.
꽁냥 커플!
예!
사랑 큰챔!
갑자기 저기 대결.
자, 적이 됐어요, 오늘. 게임 설명 잠깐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선생님이 문제를 내면 맞추고 싶은 사람이
네!
사랑.
5, 4, 3, 2, 1. 못 맞추면 나이가 진 거예요.
네! 아이, 뭐야.
그럼 맞으면 돼요. 그럼 지는 겁니다. 알겠죠?
네.
맞고 다시 상욱이가 문제 맞춰야 돼요.
네.
맞출 때까지 서든 매치 계속합니다. 알겠죠? 더 연습 게임 한번 해볼게요. 연습 게임.
짜잔.
초록색 과일 5가지. 5, 4, 3, 2, 1.
수박, 딸기, 무화, 아보카도, 딸기, 끝. 바나나.
딸기 나왔으면 바로 나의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빨리.
아!
자, 나의 값 시작. 5, 4, 3,
바나나.
바나나?
2, 1. 상욱 때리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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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고 빨리 때리고.
근데
자, 5, 4, 3, 2.
아보카도, 바나나, 수박, 딸기, 청포도.
정답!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남상욱이 잘하네.
근데 그 한 문제로 계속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한 문제가 맞출 때까지 계속해서 가는 겁니다.
헐. 정황이 5개여야죠.
그럼 두 번째 있는 사람이 더 유리한 거 아닌가요?
네?
두 번째 있는 사람이 유리한.
뭐 유리할 게 어차피 맞추면 되는 거니까. 자, 해볼까요? 지금부터? 가수 이름 5가지.
네. 박지훈, 강다니엘, 박우진, 하성운, 라이벌리.
5, 4, 3.
오.
다 워너원이에요.
정답! 꽁냥 때리세요. 아, 오케이. 첫 번째 문제 맞췄습니다. 두 번째 문제 갈게요. 나 1대 0이에요. 두 번째 문제.
짜잔.
클레버TV 출연자 이름 5개.
네!
상욱, 나예, 헛쌤, 사랑이, 채민이, 채민이.
5, 4, 3, 2, 정답! 오!
다음 문제 1대1입니다.
이거 너무 떨린다. 여기다 놓자.
직업 5가지.
네!
상욱!
나의 5, 4, 3, 2, 1.
간호사, 사육사, 의사.
땡! 상욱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상욱 때리고, 때리마다 5, 4, 3, 2, 1.
상욱! 아, 잠깐만요. 아, 상욱이라고 얘기.
빨리, 빨리 때리고, 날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네!
아니.
5, 4, 3, 2, 1.
간호사, 약사, 사육사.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빨리 때리고. 5, 4, 3, 2, 1.
간호사, 약사, 배우, 아로마 therapist, 의사!
정답!
아바라타이스패스가 뭐예요?
아니,
아, 뭐야, 갑자기
냄새로 그 치료해주는 사람이야.
갑자기 아로마테라피스트 정답을 맞췄습니다.
괜찮아.
2대1이에요. 뿅!
아우.
자, 바로 갑니다. 오, 걸그룹 5개.
네!
나의 4, 3,
소녀시대, 여자친구, 레드벨벳.
땡! 자, 5, 4, 3, 2, 1.
저 트와이스, 레드벨벳, 소녀시대, 여자친구, 우주소녀! 우주소녀!
아니에요, 끝났잖아요.
우주소녀!
우주소년!
우주소녀!
땡! 빨리
아니.
네!
때려서, 빨리 때려서, 빨리 때려서. 우주소녀죠.
소녀시대.
1.
아!
땡! 자, 5, 4, 3, 2,
소녀시대 여자친구, 트와이스, 레드벨벳, 우주, 아나리,
이거 있는데.
땡!
1.
여자친구?
땡!
여자친구 했죠?
아.
네!
나의 5,
블랙핑크 있는데.
블랙핑크, 트와이스,
4,
아, 맞아.
여자친구, 우주소녀, 레드벨벳!
3, 2, 1. 정답! 2대2죠. 2대2, 2대2. 동물 5가지.
네!
상욱. 5, 4, 3, 2.
토끼, 악어, 사자, 호랑이, 기린.
정답! 승리! 와! 남상욱 승리했지만 커플에서는 지금 패배했어요, 지금.
와.
미안해.
사랑 대 채민. 가볼게요. 새 5가지. 5, 4, 3, 2, 1.
종달새! 그리고, 독수리, 그리고, 달리기!
아, 정답! 때리세요! 아, 운동 종목 5가지?
골프!
뭐, 아니야. 5가 뭐야, 5가 뭐야. 5, 4, 3, 2, 5, 정답!
수영, 골프, 배구, 농구, 축구.
때리세요, 빨리 때리세요.
와우.
다, 멘탈 잡아, 멘탈 잡아. 빨리 정신 잡아, 잡아요, 잡아요.
이게
음식 5가지.
피자, 치킨, 짜장면, 과자, 아이스크림.
4, 3, 2, 1.
네.
아, 저 힌트 줘도 돼요?
과자라고.
정답! 과자도 음식의 종류죠.
헛쌤!
아이돌 노래 5가지 제목.
PT, What is Love, 그리고 Dance the Night Away, 부메랑, 약속해요.
5, 4, 3, 2, 정답!
싫어요.
마지막 문제예요.
저랑
아니.
아, 선생님, 저 심장이 너무 떨려요.
둘, 마지막
잠시만요.
원래 다 그래.
문제, 마지막. 드라마 3가지.
아,
1%의 어떤 것이 About Time.
태양의 후예, 도깨비.
그 김민서가 왜 그럴까?
3. 정답! 때려주세요!
그 판사의 결정인가 그게.
장사랑! 아, 채민 사랑팀에서 최종 승리했습니다!
태양의 후예, 도깨비.
우! 자, 뿅망치 대결.
사랑이 저번에도 이긴 것 같은데.
사랑아, 한번 때리는 연습 한번 해봐. 사랑, 상욱이 오빠 한번 때리는 연습. 시작! 와!
결승전 다릅니다. 이렇게 때려주셔야 돼요. 알겠죠? 치킨 브랜드
아, 내가 아주 좋아하는 거 있지.
상욱, 처갓집, 네네치킨, 교촌치킨, BBQ.
4가지. 5, 4, <laughs> 상욱이 정답.
아, 너 모르는데.
자, 때려주세요. 뿅!
이거 가리면 되나요?
설마, 안 되죠, 안 되죠. 살살 때리면 안 되겠죠, 설마. 좋아요, 좋아요.
와우.
역시 결승전 다릅니다. 영화 제목 3가지.
몰라. 상욱, 공작, 그리고 아, 잠시만요.
4, 3, 2, 1. 땡!
아?
애니메이션 영화도 괜찮아요.
사랑.
사랑!
아니.
5, 4, 3.
몬스터 호텔 곤지암 공작.
아! 아, 망했네.
정답! 1대 1입니다. 대망의 300점짜리 문제입니다.
네?
네 발로 걷는 동물 5가지.
상욱.
상욱! 5, 4, 3, 1.
사자, 호랑이, 기린, 악어, 도마뱀. 아니, 맞잖아요, 5가지.
땡! 늦었습니다.
도마뱀, 아니.
제가 먼저 땡 했습니다. 사랑!
코끼리, 강아지, 고양이, 기린, 악어.
5, 4, 3, 2, 정답!
우와!
정사랑이 1등 했습니다. 박수 주세요. 자, 사랑이가 상욱이를 아주 한번 세게 때릴 수 있는 기회 드릴게요.
아, 잠시만요. 저 너무 무서워요.
손 때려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때려! 아! 어쨌든 오늘 최종 승자는 정사랑입니다.
네. 정사랑! 와!
상품으로 헛쌤의 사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럴 줄 알고 웃음 안 했어요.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네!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그러면.
쎄쎄쎄 함께 떠나볼까? 쎄쎄쎄 노래를 부르며 지친 마음 모두 저 하늘에 날려 랄랄랄랄랄라 기분 좋아. 쎄쎄쎄 힘껏 소리쳐봐. 쎄쎄쎄 아무 걱정하지 마. 네 맘속 소중한 추억이.